아, 바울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붙잡힌 이후로 이제 가이사랴로 로마 정예 부대와 함께 이동하게 되죠. 그리고 가이사랴에서 이 년 머물고 로마에서 이 년, 총 사 년을 감옥에서 보내게 됩니다. 이 사 년의 시간 동안에 네 개의 서신서를 쓰게 되는데 그것이 옥중서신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번 특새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 에베소서 일 장에서 이 장 십 절까지, 이 장 십 절까지 하는 게 우리 목표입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을 말씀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전체 오리엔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오늘만 잘 들으셔도 아, 사십 일 이것을 하려고 하는구나, 여러분께서 큰 그림을 그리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편지이긴 하지만 사실은 모든 교회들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베소서는 사실은 회람용입니다. 에베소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주변 서아시아 교회들에게 돌려 읽어 마음으로 담는 회람용 서신서였죠. 그래서 에베소서에는 인물이나 어떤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언급이 일체 없습니다. 에베소서는 아주 보편적입니다. 보편적이기 때문에 심오합니다. 구체적인 상황의 교회의 어떤 상황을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깊이 있는 복음을 다룬 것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의 말씀은 모든 세대에, 모든 교회에, 모든 시대에 적용될 수 있는 하늘 복음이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 서신은 열세 개가 있는데 열세 개의 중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과 그의 몸된 교회, 구원과 교회, 이 두 가지의 주제가 일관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원을 잘 묘사한 책은 두 개이죠. 하나는 로마서이고 또 하나는 에베소서입니다. 그런데 이 두 책의 접근법은 전혀 다른 것이에요. 로마서는 땅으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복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늘로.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는 모든 이방인들은 죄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의 죄 스물한 개를 막 나열하면서 이방인들은 죄인이다, 이게 로마서 일 장입니다. 로마서 이 장은 유대인들 또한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 땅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복음이 로마서이고, 에베소서는 접근법이 전혀 다릅니다. 에베소서의 시작은 만세 전부터 시작된 하나님 아버지의 뜻, 이 하늘에서부터 땅으로 점점점 내려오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이 복음의 진수를 다루고 있다라고 한다면 에베소서는 복음의 가장 숭고하고 위엄 있는 그의 진리를 땅에서 노래하는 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베소서를 읽다 보면 그 하늘의 진리를 우리가 마음 가운데 담게 되죠. 더 놀라운 것은 이 숭고하고 이 원대한 복음의 노래가 교회가 막 부흥할 때, 혹은 우리 기도가 응답되기 시작할 때, 내 뜻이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때 드렸던 것이 아니라 가장 처참하고 가장 불확실하며 가장 외롭고 가장 암울했던 감옥 안에서, 차가운 바닥 안에서 올려졌다라는 것이 놀랍습니다. 이것이 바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노래의 첫 시작은 찬송하리로다 이죠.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여러분, 사도 바울은 십 년에 걸친 세 번의 전도여행을 막 마친 이유입니다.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랐죠. 그는 이미 노인이었습니다. 그는 빌립보에서 점치는 요정을 그냥 고쳐줬다는 이유만으로 옷이 찢길 정도로 학대를 당했죠. 또한 루스, 루스드라라는 곳에서는 돌에 던져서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 거반 죽게 되었더라, 루스드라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가장 최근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회중에게 들, 잡혀서 그냥 들것에 실려 나올 만큼 몰매를 맞은 자였습니다. 사십의 하나를 감한 매를 맞은 자이고, 배고픔과 추위에 시달렸던 자이고, 배가 세 번이나 파손되어 삶의 위기를 겪었고, 많은 비난과 모함과 조롱 가운데 있고, 감옥 밖에는 사십 인의 결사대가 아직도 호시탐탐 죽기만을 바라고 있으며, 지금은 모든 것이 불확실한 감옥에 던져진 상태. 그 차가운 감옥에서의 그의 첫 마디가 찬송하리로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도대체 무엇이 그를 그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했는가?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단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은 진리가 오늘 서신서를 쓴 이유가 된 것이에요. 에베소 삼 장 삼 절 사 절 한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그는 차가운 감옥 바닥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어요. 그 경륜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경륜을 간단히 써보낸 것이 일 장, 이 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간단히 너희에게 써는 이유는 너희도 그 비밀을 알게 하려 함이라. 도대체 그는 어떤 영광을 보았길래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주님을 높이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영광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이 에베소에 펼쳐진 보편적 비전은 교회의 무한 동력이 됩니다. 무한 동력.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비밀은 교회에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될 것이에요. 지난 이천 년간 단 한 번도 꺼지지 않는 동력. 이 동력은 주님 다시 오신다 약속하신 그날까지 꺼지지 않고 또 사라지지 않은 무한 동력으로 그리스도의 교회를 이끌어가는 아, 타오르는 불꽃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사십 년을 이끌어가는 비전은 이거 하나면 충분한 것이에요. 교회는 다른 영광이 있을 수 없습니다. 다른 동력은 다 사그러지기 마련이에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멈출 수 없게 하는 진리. 여러분, 시대가 바뀌어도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나는 찬송하리로다 라고 노래할 수 있는 무한 동력, 그것은 이 영광스러운 복음에 매료되어 살아가는 삶일 것입니다. 이 에베소서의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문장의 길이입니다. 한 문장이 엄청 깁니다. 여러분, 원래 바울의 문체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은 조금 어눌한지 몰라도 그의 글은 수려한 자였습니다. 다른 서신들을 보면 논리적이고 변증적이며 아주 수준 있고 간결한 문체로 아주 논리적 복음을 변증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만큼만은 달랐습니다. 그는 찬송하리로다 라고 삼 절에서 시작한 이 문장을 끊지를 못해요. 어느 순간 마침표를 찍고 문장을 끊어야 되는데 도무지 이 문장을 끊지 못해서 형용사에 형용사를 붙이고 부사에 부사를 계속 이어가면서 한 문장에 동사가 일곱 개가 나옵니다. 정말 관계절, 형용사, 부사를 잇고 또 이어 맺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멈출 수 없는 것 같이 한 문장에 담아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한번 성경을 펴보시죠. 에베소서 일 장. 우리가 이제 성경을 좀 이제 보면서 할 텐데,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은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여러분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거기가 한 문장입니다. 한 문장. 절수로는 열두 절이고 단어로는 헬라어로 이백이 단어가 쓰였어요. 그리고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가 또 한 문장입니다. 헬라어로 보면 주어로 마침 서술 딱 끝나는 게 한 문장이에요. 그리고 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이 장 십 절까지 단 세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는 사십 일 동안 이 세 문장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해하기가 좀처럼 쉽지 않죠. 계속적으로 문장이 연결되기 때문에.
삼 절에서 십사 절, 이 전체 한 문장을 전통적으로 이해하는 구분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아주 복잡하지만 그렇다고 질서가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긴 문장에는 마치 노래와 같이 후렴구들이 준비합니다. 존재합니다. 후렴구. 그 후렴구를 중심으로 파트 일, 이, 삼 이렇게 나눠보면 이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주제가 확 드러나게 돼요. 이 후렴구는 무엇인가? 일 장 육 절에 한번 보여주시면 보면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십이 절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십사 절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여러분 교재를 좀 보시면 감옥 안에서의 바울의 고백 찬송하리로다 삼 절에서 육 절이 한 묶음, 칠 절에서 십이 절이 한 묶음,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이 한 묶음이에요. 이 한 문장이 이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구성된 내용이 무엇이나 봤더니 파트 일, 삼 절에서 십육 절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성부 하나님의 계획, 이게 파트 일입니다. 파트 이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성자 예수님의 속량하심, 이것이 두 번째. 파트 삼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 아, 그러니까 찬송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이 감옥 바닥에서 그는 비전, 하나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도다. 이 깨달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냥 천사들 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말씀만 하시면 뭐 천지도 창조되는데 그냥 구원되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 그 삼위 하나님께서 하나 되어 그의 지혜와 모든 수고를 쏟아 부으심으로 이 땅에서 나를 구원하셨도다. 그 영광스러운 하늘 비전이 보니 차가운 감옥 아래에서도 그는 찬송하리로다 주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구원을 계획하셨고, 성자 하나님께서 그 웅장한 하늘 계획을 이 땅 가운데서 그의 피로 이루셨으며, 성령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누구도 흔들지 못하도록 내주하시고 인치시고 확증하셨다.
모두가 관여하시고 함께 연합하여서 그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알게 되었는데 어찌 조금 위협을 받는다고, 어찌 내가 조금 죽을 뻔했겠다고, 어찌 내가 지금 상황이 좀 막막하다고 주님을 찬송하는 것을 멈출 수 있겠는가? 이것이 에베소서 일 장 첫 번째 문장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기쁨을 알고 있는데 내가 어찌 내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저버린다 하겠습니까? 에베소서의 주제는 이 큰 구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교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읽으면 교회론이 정립이 되죠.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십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삼 장을 기록하며 이제 만세전부터 감추었던 경륜이 밝히 드러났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시는도다. 이제 이를 교회로 말미암아 세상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 여러분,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는 이 구원의 경륜을 만방 가운데 알게 하기 위하여 주께서 택하신 주님의 방법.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향한 뜻과 목적을 갖고 계세요. 만약 이 시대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대한 관심이 없다면, 그거에 대해 관심이 없고 교회의 명예, 교회의 이름, 교회의 인기 뭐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다면 우리는 결코 세상의 경륜적 지혜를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명은 오직 교회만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부여된 이 영광스러운 사명을 보십시오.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얼마나 가슴 벅차오르는지 모릅니다. 교회의 직분을 가지고 봉사직을 갖고 우리의 수고를 다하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천전, 창조 전부터 계획했던 성부의 뜻과 그의 피를 뿌려 이루었던 성자의 구원과 성령의 인치심과 인도하심의 구원의 경륜을 교회를 통해 만방에 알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교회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가장 교회다울 때는 언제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의도하시고 뜻하신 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기 시작할 때, 이 복음적 사명에 순종하기 시작할 때만 교회다워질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것 어떤 방법도 교회다워질 수 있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구제를 하죠. 그러나 교회는 결코 구제 구호단체가 아닙니다. 교회가 사회에 봉사도 하죠. 그렇다고 교회는 복지센터도 아닙니다. 사회적 기업도 아니죠. 교회는 함께 모여 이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노래하고 예배하는 예배자들이고, 흩어져서는 이 복음을 만방에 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는 가장 본질적 사업을 감당한 공동체 하겠습니다. 교회는 결코 세상의 필요에 의하여 부름받은 곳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임과 목적과 동기는 명확한 것이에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삼위 하나님의 구원을 만방에 알리겠다. 여러분, 이 사명에 응답하기 시작할 때만 교회는 그 본질의 모양 그대로 다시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영광으로 물든 교회, 구원의 감격이 있고 십자가의 떨림이 있으며 진지한 성찬과 세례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선교사를 세워 이 복음 전파에 힘쓰며 보이는 가시적 하나님의 나라로 존재하고 이 땅에 그리스도의 소망을 보이는 것, 성부께서 뜻을 세우시고 성자께서 속량하셨으며 성령께서 인치시고 이끄신다. 여러분, 이 복음에 매료될 때만 교회는 다시 힘을 얻고 성도는 모든 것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특새를 시작하며 우리의 첫 번째 기도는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의 회복을 위하여 이 자리에 모이셨나요? 긴 여정을 시작하는 오늘 우리 교회적 첫 번째 기도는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그 놀라운 구원의 기쁨을 소성케 하여 주옵소서. 그 구원의 영광에 매료되어 살게 하옵소서. 천지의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나의 구원을 택정하셨고 그 선하신 뜻에 따라 그리스도께서 선혈을 뿌리시어 나를 대속하셨으며 그 구원이 결코 흔들리거나 빼앗기지 않도록 성령을 내주하게 하시어 우리 인치게 하셨다. 여러분이 구원에 매료된 인생, 그 영광에 물든 교회로 회복되는 것이 첫날 우리 모두의 기도일 것입니다.
복음으로만 움직이는 교회. 정말 복음이면 충분하고 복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교회. 여러분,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날까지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할 것이고, 앞으로 사십 년 우리는 이 복음의 파도 한가운데서 이 선한 일에 힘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좋은 건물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좋은 프로그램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이 구원의 감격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도는 이 구원의 영광과 떨림으로 충만할 때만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이 복음이 교회의 무한 동력이 되고 쉬지 않는 헌신자들이 나오게 되는 또 터가 되며, 이 복음 하나만 붙들고 서는 교회, 그런 성도를 세우고 세상에 파송하는 것이 우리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겠습니다. 영광으로 물든 교회, 그 구원의 기쁨과 소망으로 서는 교회, 거룩한 성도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